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왕국건설 챌린지 할 때 왜 심들이 막 지들 스스로 아기를 낳고 사랑에 빠지고 이러느냐고 많이 물어보셔서 스토리 모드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심즈 사에서는 엠씨 커맨드 센터라는 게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총 두 가지인데 여기 엠씨 커맨드 센터 사 점 삼 점 일 버전 요거 있죠. 요게 가장 최근 거예요. 그리고 엠씨 우후, 우후는 그 사랑 나누기 관련된 건데 요거는 꼭 필요하진 않아요. 저는 잘 안 쓰는데 그 왕국 챌린지 하면서 깔았어요. 그리고 두 개를 클릭하셔서 다운받아주시면 됩니다. 다 다운이 받아졌으면 내 문서 들어가서 내 문서 일렉트로닉 아츠, 그 다음에 여기서 심즈 사에서 모드 여기다가 다운을 받아주세요. 자, 그럼 여기, 여기 엠씨 커리어부터 엠씨 우후까지 쭈르르륵 생긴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됐으면 심즈를 한번 켜봅시다. 자, 오늘은 제시랑 같이 함께 해볼 건데요. 엠씨 커맨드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엠씨 커맨드는 어, 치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트. 그래서 여기 심을 클릭하면 엠씨 커맨드 센터하고 새로 떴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심 만들기에서 수정하기, 카스, 치트, 옷장, 임신, 결혼, 튜너, 심 유형, 관리하기, 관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먼저 심 만들기에서 수정하기는 말 그대로 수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엠씨 카스 여기 들어가면은 뭐 신체 규격 설정하기, 뭐 걸음걸이 설정하기, 뭐 이런 식으로 몸매, 목소리 뭐 이런 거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선호하는 음료 선택하기, 여기서도 어, 물을 선호하기에도 바꿀 수가 있고 목소리도 여기서 바꿀 수 있어요. 음색, 목소리 설정하기, 귀여움, 경쾌함, 청량함, 다정함, 자신만만함 이런 식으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근육량을 늘릴 수도 있고 체지방량을 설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걸음걸이도 바꿀 수도 있고요. 이렇게 거만한 걸음걸이로 바꿔볼까? 자, 이런 식으로 치트라고 사용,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서 진짜 치트, 치트를 들어가면 시몰레온 추가하기에서 시몰레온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치트 실행하기에서 기술 이제 마음에 드는 거를 운동을 뭐 십으로 바꾸고 싶다 했을 때 십 눌러주면 이제 치트가 사용이 되는 거예요. 뭐 심 무드를 또 변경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무드에 들어가서 행복감으로 바꿔주시면 여기 바뀌었죠. 황홀함으로. 반대로 뭐 부정적인 창피함 이렇게 바꾸면은 얘가 또 창피함으로 변해요. 굴욕적임으로 바뀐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무드렛도 바꿔줄 수 있으시고요. 행복하게 만들기를 하면은 모든 욕구를 꽉 채워줘요. 야망 목표 달성하기 하면은 야망 목표가 다 달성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아요. 옷장에서도 이거 되게 유용한 모드. 포즈 리스트에서 뭐 포즈를 하나 골라서 이렇게 했어. 근데 이 모양을 유지하면서 의상을 변경해주고 싶잖아요. 원래 같으면은 얘를 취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히고 다시 이, 어, 포즈를 해줘야 되니까 좀 불편하죠. 그거를 이제 쉽게 해주는 게 잠시 옷장 들어간 다음에 의상 바꾸기에서 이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를 바꿔주는 거죠. 형태 그대로 의상만 딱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 스샷 찍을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심 관리하기에서 이제 이름 바꿀 수 있고요. 연령 바꿀 수 있고, 연령 유아, 어린이, 청소년, 성인, 노인으로 바꿀 수 있어요. 성인으로 하면은 얘가 제시 연령대 상승해서 성인입니다. 바뀌죠? 이름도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심 죽이기도 할 수 있는데 죽이진 않을게요. 그 다음 외계인으로도 만들 수 있고 뱀파이어로도 만들 수 있어요. 관계창에 들어가서 관계를 추가를 해줄 수가 있는데 얘를 우선심으로 설정하고, 그 다음 저 뒤에 지나가는 저 남자를 눌러서 엠씨 커맨드 센터 똑같이 심 관계에서 관계 추가, 그 다음에 상대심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해킹 브랜트는 상대심으로 설정되었습니다. 뜨죠? 제시를 클릭한 상태로 이 남자를 눌러서 들어간 다음에 관계에서 관계 추가, 관계 추가가 생겼죠. 관계 추가 누른 다음에 아들, 남자 형제, 아버지, 남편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어, 아들로 한번 해볼까? <laughs> 자, 그리고 나서 관계창을 보면 브렌트, 아들 생겼죠. <laughs> 어, 또 한 가지 이제 심들 사이의 관계를 우호적인 관계랑 낭만적인 관계를 바꿔줄 수 있는데, 여기 활성심 관계 상태 설정하기 들어가서 우호적 관계 일괄 설정 들어가서 진정한 친구, 좋은 친구, 친구 중에 골라서, 아니면 적이 될 수도 있고요. 골라서 아무거나 클릭을 해주시면 친구가 된답니다. 얘랑 이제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뜨죠? 얘가 지금 어린이라서 낭만적인 게 안 떴는데, 어, 성인심이랑은 낭만적인 상호작용도 가능하거든요. 성인심이 안 보이네? 여기 있다. 클릭해서 관계에서 활성심 관계 상태 설정하기, 낭만적 관계 설정하기에서 여기 또 선택할 수 있어요. 그냥 연인, 끈끈한 연인, 아니면 그냥 친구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치트가 있는 게 이 엠씨 커맨드 모드인데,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엠씨 커맨드 어떻게 사용하는지 였고, 아, 그리고 요거 눌러서 우체통 눌러서 엠씨 치트를 누르면 심 소환하기, 숨겨진 가족 뭐 보여주기, 너무 엔피씨 심이 많다 그러면은 요거 디플레이 심들 제거하기, 모든 심들 제거하기, 이런 식으로 마음에 안 드는 심들을 다 지워버릴 수도 있어서 굉장히 유용해요. 그래서 심 소환하기 해가지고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사람 뭐 브렌트 해킹 하고 얘를 누르면 짠! 해킹 브렌트가 금방 올 것입니다 하고 떴죠. 이렇게 심을 소환할 수도 있어요. 그 대신에 요거는 그 외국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과 이름을 우리나라랑 반대로 써줘야 됩니다. 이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성 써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충 엠씨 커맨드 센터가 어떤 건지 알아봤고요. 이제 엠씨 커맨드 센터에서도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스토리 모드 설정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컴퓨터를 클릭해서 보면은 엠씨 커맨드 센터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또 클릭하셔서 보면은 이제 아까랑 메뉴가 조금 다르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임신결혼이랑 색즉시공, 요거 두 가지가 스토리 모드에 필요한 그 가장 중점적인 부분인데요. 일단 색즉시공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기본 설정 들어가면 근친 허용, 로리 허용, 동성 임신 허용, 중복 결혼 허용, 사랑 없는 나누, 사랑 없는 사랑 나누기 허용, 아기 시도하기 허용, 노인 임신 허용, 이런 식으로 굉장히 사랑 나누기에 관한 설정이 많아요. 그래서 근친 허용, 아, 저는 근친은 좀 별로예요. 비활성화. 로리, 로리가 어떻게 활성화가 될 수 있나요? 당연히 비활성화. 그 다음에 동성 임신, 이거는 활성화. 이제 여러분 마음에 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중복 결혼, 이거 하면 재밌겠죠? <laughs> 여러 명이 막 결혼 중복해서 하면은 재밌겠다. 활성화. 그 다음에 사랑 없는 사랑 나누기. 되지 왜 안 돼? 활성화. 아기 가지기 시도하기 활성화 이미 되어 있네요. 노인 임신 되지 왜 안 돼? 자, 여기까지가 기본 설정이었고, 그 다음 임신 설정 들어가서 위험한 사랑 나누기 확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전한 사랑 나누기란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이제 백 퍼센트로 설정을 했고요. 자, 그리고 아기 갖도록 노력, 노력하기 확률 팔십 퍼센트 부족해. 백 퍼센트. 알아서 사랑 나누기 활성화되어 있고요. 알아서 아기 가지도록 노력하기 활성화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기술 사용하기를 누르면은 그 사랑 나누기 하는데 기술이 생겨요. 요거는 활성화 시켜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임시, 엠씨 임신 결혼을 들어가서 임신심 선택, 임신하는 연령대가 지금 청소년, 청년, 성인, 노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본값이 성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청소년부터 노인까지 다 해주고, 그 다음에 요일, 이게 임신을 언제 하는지 <laughs> 이게 토요일로 돼 있어. 전부 다 할게요. 이제 애기 천국 되는 거야. <laughs> 자, 월화수목금토일 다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활성심의 연인 보호하기, 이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여러분이 플레이하는 심의 그 연애 관계는 건드리고 싶지 않을 때 이거는 비활성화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플레이하는 심의 그 연인을 다른 심과의 관계에서 제약이 해주는 거야. 저는 비활성을 할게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플레이된 가족 보호하기. 이거를 하면은, 활성화를 하면은 여러분이 플레이하고 있는 가족은 임신을 하지 않아요. 네, 이것도 비활성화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중요한 거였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임신심의 파트너 선택, 불륜 허용. 당연히 허용이지. 그 다음에 근친은 금지하겠습니다. 최대 자녀수 육. 근데 이 최대 아기수는 한 번에 임신할 수 있는 최대 아기수예요. 그래서 쌍둥이 말하는 거야. 최대 쌍둥이가 육 쌍둥이인 거예요, 지금. <laughs> 임신하면 결혼할 확률 반으로 해주자. 오십 퍼센트. 입양 설정. 입양 확률 와, 영 퍼센트네. 오십 퍼센트. 동성 커플 오십 퍼센트. 그다음 입양 연령은 전부 다 활성심의 연인 안 보호할 거라고. 그 다음에 플레이된 가족 안 보호해요. 결혼 비율. 아, 몇 프로 할까? 너무 많이 결혼하면 재미없으니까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노숙자 심은 결혼 비활성화. 그 다음 결혼심의 배우자 선택. 금친 금지고요. 배우자의 성별은 남성 여성 상관없고, 이거 어, 없음. 자, 그 다음 이별 설정. 자, 이별 설정이 있어요. 이별 설정. 영을 입력하면은 관계가 안 변한대. 그럼 백으로 바꿔볼까요? 자, 백으로 바꾸고 이별하면 이사 나가기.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그 밖에 또 다른 것도 있는데 뭐 이것들을 여러분이 이제 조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엠씨 임신결혼이랑 엠씨 색즉시공 요거였어요. 자, 그럼 모든 설정이 끝났고, <laughs> 김브랜드. <laughs> 아, 우리 제시의 양아들 <laughs> 와서 청소하고 있네. 자, 아무튼 이제 이거를 설정을 제대로 바꾸려면은 게임을 재시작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자, 재시작하라고 하니까 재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어, 제시가 여기 고양이랑 노는 모습을 조금 보다 보면은 엄청난 일이 마을에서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 오, 알림창이 하나 떴어요. 관계의 변동. 해킹 브란트와 해킹 브란트, 예? 이름이 똑같네? <laughs> 해킹 브란트. 잠깐만, 내가 잘못 읽은 건가? 아, 이름이 다르구나. 해킹 브렌트와 해킹 브란트는 <laughs> 과거에 문제를 가지고 있었지만 어떻게든 다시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떴어요. 첫 번째로 뜬 소식이었어. 어, 엄청 쭈르륵 뜨고 있는데요. 자, 갑자기 너무 많이 떠갖고, 음, 자, 일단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이 입양이 됐어. <laughs> 어머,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자, 일단 입양! 입양을 했어. 존슨 앨리스와 랭그렛 낸시가 입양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레슬리 안젤리나도 입양을 했고, 여기 조니 제스트와 김, 나미 김이 결혼했습니다. 와, 진짜 많이 떴어. 다 입양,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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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양, 결혼. 이게 왜 끝이 없어, 그치? 전부 다 입양을 하고 결혼을 하네요. 자, 제가 아까 여기 분명히 다섯 명의 심을 넣어놨는데 지금 딱 두 심밖에 안 남았어요. 자, 여기도 임신한 심들도 굉장히 많고, 자, 막 이렇게 첫 개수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남자애는 이미 가정이 있는 거죠. 헤일리도 이미 가정이 아니라 그 사귀는 사람이 있는 거죠. 헤일리는 다운이랑 사귀고 있고, 예, 토마스는 나리랑 사귀고 있는 거지. 요런 경우가 이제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이제 플레이를 많이 안 해가지고, 어, 막 바람 피거나 이런 장면은 없었는데, 불륜 그 설정을 하면은 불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여러 명의 사람들이랑 애를 낳는 것도 가능하고, 그 왕국 챌린지처럼 완전 그런 막장이 가능한 거죠. 임신도 막 엄청 많이 하고. <laughs> 나중에 진짜 애기 밭이라니까. 애기가 막 한 집 건너 한 집 막 이렇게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스토리 모드는 너-, 이렇게 적당히 조절을 해서 해야지 재밌고, 아니면은 자기 그 심은 조금 보호를 해서 하는 게 재밌고요. 네, 너무 많이 하면은 좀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이 흘러가지가 않아서 좀 짜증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내가 관음하는 것처럼 하고 싶을 때는 스토리 모드 완전 심하게 설정해서 해도 재밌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적당히 이제 뭐 임신 확률은 뭐 십 퍼센트에 뭐 결혼은 하지 않고 뭐 사랑만 그 사랑에 빠지는 것만 가능하게 설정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